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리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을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멘. 다윗 왕이 이제 수고하셨어요. 다윗 왕이 드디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는 그 과정을 지금 우리 그리고 있죠. 압살롬이 반란이 다윗 왕의 그 치세 가운데 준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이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도망갈 때 만났던 사람들을 쫙 언급하고, 좀 다시 돌아올 때 또 다윗 왕을 영접하는 사람들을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람들은 세 사람이에요. 시므이와 시바와 므비보셋. 발음을 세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사람은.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공통점은 뭐냐면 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고 사울 왕과 관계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사울 왕가의 집안 사람들은 당연히 다윗 왕에 대해서 좋지 못한 마음을 품고 있겠죠. 그래서 이 다윗 왕의 편을 들지 않고 압살롬 편을 들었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다윗 왕을 썩 환영하지 않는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이 사울 왕가에 속한 사람들인데 이 세 사람이 다윗을 맞으러 내려옵니다. 이유는 제각각입니다. 한 사람씩 우리가 살펴보고 또 다윗 왕하고 다윗 왕이 그들을 어떻게 맞이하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다윗 왕의 마음을 한번 또 들여다보겠습니다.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제일 처음에 등장하는 사람이 사울 집안 사람이라고 돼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난을 갈 때 어, 그 겟세마네 동산을 딱 넘어서 바후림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어떻게 저주하느냐 하면 칠 절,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어, 이렇게 막 돌멩이도 던지고 먼지도 뿌리고 그러면서 막 이렇게 저주를 하는 거죠. 시므이의 말을 이렇게 간략하게 압축시켜놨지만 그 외에도 시므이를, 시므이가 한 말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도 아들에게 반역을 당해서 예루살렘을 떠나고 있는 이 늙은 다윗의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 찢어지는데 거기에 이 시므이의 저주까지 들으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어, 좀 억울한 부분도 있어요. 어떤 부분이 억울하냐면 사울 왕의 어떤 왕가에 다윗이 해를 끼치는 일은 없어요. 그런데 시므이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사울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이렇게 말해요. 좀 안 맞죠.
다윗이 전쟁을 많이 하긴 했어요. 전쟁을 많이 치른 사람이긴 해요. 피를 많이 흘렸다는 뜻이죠. 하지만 사울 왕의 기름 부으심에 대하여는 하나님을 생각하듯이 아주 존중했기 때문에 사울 집안엔 어느 누구에게도 해를 끼친 일이 없고, 더군다나 다윗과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는 절친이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해를 끼친 일이 없고 오히려 은혜를 베풀었는데, 시므이는 마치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이고 그 왕위를 가로챈 듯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사울 왕은 누가 죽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죽였어요. 우리가 사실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길보아산에서 블레셋 사람들에 의하여 그 세 아들이 죽고, 사울은 자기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기 싫다 해서 자기 스스로 자결을 했죠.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과 사울 왕의 몰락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오히려 왕을 잃고 혼란스러운 이스라엘에 다윗이 등장해서 그 혼란한 와중에 중심을 잡고 나라가 더 이상 블레셋에게 더 침략당하지 않도록 나라를 세워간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런데 왜 시므이는 그렇게 말할까요? 그는 사울 가문의 부활을 꿈꾸는 사람이고, 사울 가문이 더 오랫동안 지속됐으면 하고 바랬는데 너무 빨리 다윗에게로 그 왕위가 넘어가고, 그래서 다윗 왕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시기 질투가 나요. 화가 나요. 그러니까 마치 사울 왕이 다, 다, 다윗 왕이 사울 왕의 왕위를 빼앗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나 보죠. 그래서 다윗이 망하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저주를 받고 하나님의 압살롬을 세우셨다. 이렇게 그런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 어, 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어, 분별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어, 그냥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말하는 사람이지 사실관계를 따져서 어, 어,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하는 어, 사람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은 굉장히 유력한 사람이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는 베냐민 지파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에게 올 때 천 명이나 되는 베냐민 사람들을 데리고 왔어요. 백 명 아니고 천 명이에요. 백 명만 데리고 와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동원해서, 게다가 다윗 왕에게 마음에 들기 위하여 요단강을 건너도록 배까지 준비해서 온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다윗 왕이 떠날 때랑 돌아올 때랑 태도가 참 많이 다르죠. 떠날 때는 그렇게 기세등등해서 저주를 하고 막 이렇게 어, 정말 어, 다윗 왕에 대해서 굉장히 용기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나섰는데, 지금의 이 시므이의 모습은 왕 앞에 납작 엎드려서 자기 목숨을 살려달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 왕이 약해졌을 때는 막 자기가 일어나서 다윗 왕을 저주하고요. 다윗 왕이 이제 권력을 다시 얻고 힘을 가졌다고 생각하니까 그 앞에 납작 엎드리는 사람이에요. 태세 전환이 빠른 사람이죠. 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힘 센 사람한테는 약하고 약하, 약해지면 힘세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므이가 좀 그런 사람이죠. 베냐민 가문에서, 베냐민 지파 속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어, 상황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 비굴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갖고 있는 영향력은 제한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가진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시므이처럼 상황에 따라서 태세 전환이 빠른 것이, 그것이 선한 영향력 아닙니다. 영향력이 있어 보이지만 그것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정말 큰 영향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아, 믿음에서 나와요. 여러분의 마음이 심지가 굳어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 있을 때 정말 선한 영향력이고, 이런 영향력은 잘 바뀌지가 않죠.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 왕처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대하여 별로 관심이 없어요. 다윗 왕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대하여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울 왕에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다, 왕으로 세우셨다고 하니까 그것을 굉장히 귀히 여기고 사울 왕을 존중합니다. 근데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존중은 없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신의 안위, 내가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과 사울 가문이 부활해서 나와 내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예전의 영광과 그 영화를 다시 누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가 가지고 있는 관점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관점이 아니고 지극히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관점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의 영향력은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그가 다윗 왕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절을 할 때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울 왕, 다윗 왕이 없는 데서 우리 사울 가문을 일으키자 그러면서 기세등등했던 그의 모습이 다윗 왕 앞에서 그렇게 비굴한 모습을 보일 때 사람들은 아마 많이 이 시므이에 대해서 실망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의 영향력은 금세 힘을 잃고 사라지게 되었으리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찌 했지요? 다윗은 고난이 있을 때나 자신이 부귀영화 가운데 있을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다른 사람과는 다른 결정과 다른 사람과 다른 태도를 가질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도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하지 않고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올바른 태도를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요압의 동생 아비새입니다. 요, 스루야라고 하는 다윗의 이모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이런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아사헬은 예전에 아브넬을 쫓다가 일찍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래서 요압과 아비새 두 사람이 이제 등장하는데요. 요압도 굉장히 혈기가 많은 사람인데 화를 잘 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주 이 힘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뭐라 그럴까요? 망설임이 없는 사람인데 아비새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므이가 나오니까 왕을 저주하던 자가 아닙니까? 그를 죽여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예루살렘에서 어, 어, 다윗이 나올 때 시므이가 시므이를 처음 만났을 때도 아비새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죽이자고요. 이 아비새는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면 힘으로 해결해요. 자신의 권위나 힘에 도전하는 사람에게는 누구든지 가차없이 자기의 힘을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을 뭐라 그럴까요? 찍어 누르고 자기가 힘과 권력을 차지해야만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은 다르죠. 어, 다윗은 그때도 예루살렘을 떠날 때도 시므이를 살려두고 돌아올 때도 시므이를 살려둡니다. 다윗의 입장은 조금 미묘하게 달라요. 떠날 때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일이고 시므이의 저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지 않겠냐. 그렇게 해서 저주인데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겸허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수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시므이를 죽이지 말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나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셔서 하시는 것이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태도를 갖는 거. 우리는 작은 비판에도 가슴 아파하고 화가 나잖아요. 근데 다윗은 저주조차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겸허하게 받아들여요. 뿐만 아니라 그 말을 들으면서 억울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억울한 말들을 내가 들었다면, 옳지 않은 말을 내가 들었다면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돌아보셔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어요. 아이, 다윗의 믿음이 대단하잖아요. 그죠? 우린 세상에서 억울한 일 당하면 어떻게 해요? 반드시 억울한 거 찾아내가지고요, 억울함을 풀어야 속이 시원해요. 우리의 인생은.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억울한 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시니 내 억울함을 아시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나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실 것이다. 저주 속에서 하나님의 소망을 봅니다. 돌아올 때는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 시므이를 만났을 때 또 죽이지 않거든요, 다윗은. 근데 그 마음은 조금 또 달라요. 어떤 마음이냐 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 돼야 돼요. 압살롬은 죽었고 이제 상처와 아픔은 나에게만 남았어요. 다윗 왕에게만 남았어요. 백성들을, 갈라진 마음들을 하나로 화합시켜야 돼요. 근데 그 자리에서 시므이라고 하는 유력한 베냐민 지파 사람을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를 순교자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다윗 왕은 우리 베냐민 지파에 대하여 적의를 갖고 가지고 있다. 우리 베냐민 지파여 힘을 모아 일어나자 하고 또 다른 반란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시므이 같이 태세 전환이 빠르고 비굴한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를 죽이면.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대단히 경솔한 행동이 되겠죠. 그래서 아비새를 말립니다. 뭐라고 말립니까? 아비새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스루야 아들, 아들아, 네가 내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여. 이스라엘의 왕이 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시므이도 포함하는 거예요. 다윗을 반대하는 사람, 다윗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다 이스라엘의 백성이고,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환영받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아요.
이스라엘을 하나 되기 위한 왕으로 내가 세워졌으니 각종 다양한 사람들도 내가 다 품어 안으리라. 그래서 이 시므이와 같이 이렇게 왕 앞에 잘못된 행동을 한 사람까지도 다 용서하고 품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죠. 돌아올 때는 이스라엘을 하나 되기 위하여 시므이를 용서합니다. 아, 다윗은 그런 면에서 보면 참 크고 넓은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아비새는 힘을 사용해서 힘으로 자기 권력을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이죠. 아주 근시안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더 커 보여요. 세상을 살다 보면요, 자기 힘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청소년기가 되면요, 밤마다 돌아가면서 팔씨름 하자는 남자들이, 저는 남고를 나와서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어요. 고등학교 가니까요, 팔씨름 하자고 하는 그런 애들이 참 많았어요. 돌아다니면서 우리 반에서 제일 팔씨름 잘하는 애 누구? 그래서 반대표로 누가 잘한다다. 그러면 다른 반 가서 원정해요. 그래서 도장 깨기처럼 막 이렇게 힘 자랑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때는 순수했어요. 세상에 나와 보니까 그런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힘센 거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돈 많은 거 보여주려고 하고 영향력 큰 거 보여주려고 하고, 그래서 사, 자기의 힘과 영향력 아래 사람을 묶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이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면 위축돼요. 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힘을 자랑하는 사람은 큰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큰 사람이에요? 다윗처럼 품는 사람, 넓고 큰 사람이 진짜 큰 사람입니다. 여러분 큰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힘 자랑하지 마시고 힘이 약한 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시고 다윗처럼 큰 마음을 품고 넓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진짜 힘센 사람, 하나님 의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바와 므비보셋입니다. 이 시바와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주종 관계죠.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니까 왕가의 자손이고, 시바라고 하는 이 사람은 종이에요. 노예예요. 그런데 자기 밑에 아들들도 많고 자기 밑에 들고 있는 시종들도 많아서 음, 뭐, 뭐, 한 가문의 집사 정도 되는 사람이죠.
므비보셋에게 땅을 주고 시바더러 관리하라고 다윗 왕이 시켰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반란이 일어난 순간 시바가 와서 다윗 왕에게 먹을 것, 뭐 또 다윗 왕이 필요한 옷까지, 또 타고 갈 나귀 이런 것들을 제공했어요. 다윗 왕이 물어봅니다. 너의 주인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예루살렘에 그냥 남아있대요. 그러니까 다윗 왕이 오해하죠. 어, 이제 내가 예루살렘을 떠나니까 이제 자기가 왕 노릇 해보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므비보셋이 나와서 그때 그 일에 대한 해명을 합니다. 수염을 깎지도 않고 옷을 빨지도 않고 그리고 발에 좋은 신 신지 않고 그리고 다윗 왕에게 엎드려서 시바가 나에 대하여 모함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사실은 그때 왕과 같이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했으나 내가 타고 갈 나귀가 없어서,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니까, 양다리가 다 장애를 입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왕과 같이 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 왕 앞에 꿇어 엎드려요. 우리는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진짜 므비보셋이 조금 야, 이 상황을 내가 좀 이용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시바가 이 기회를 이용해서 주인을 모함하고 내가 다윗 왕에게 더 많은 인정과 칭찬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성경은 둘 중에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시바 편일 수도 있고 므비보셋 편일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다윗이 이 일을 놓고 왈가왈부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두 사람을 다 품어요. 다 품고, 왜냐하면 이 두 사람 다 다윗 왕의 자비가 필요로 한 사람들이에요. 므비보셋도 다윗 왕의 자비 안에 살아가야 할 사람이고 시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베풀고 내가 보살펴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들끼리 싸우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죠. 밭을 나누라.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겠다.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가리지 않고 절반은 시바에게 절반은 므비보셋에게. 그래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자비를 베풀고 더 이상 이 문제로 갈등하고 싸우지 말 것을 다윗 왕이 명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용서와 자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정말 거룩하고 아름다운 가치가 뭐냐면 우리 같은 죄인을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귀하신 생명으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은혜를 베풀었다는 말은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그럴 만한 합당한 노력을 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는 게 아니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하신 글을, 쓰신 글을 보니까 감사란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를 고백하는 훈련을 해야 진짜 감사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살기에 이 어려운 순간에서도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감사하며 사는 거죠. 실제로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어 준 사람은 없어요. 그죠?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 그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뭐라 그럴까, 자비를 덧입지를 못했어요. 그죠? 분투하고 싸워서 이겨서 이 자리에 온 건데 다윗은 자비를 베풀어요. 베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주죠. 우리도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용서와 자비를 배우, 배우고 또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들 꼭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곤고해서 우리의 뜻대로 잘 되지 않고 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겨서 우리 마음이 번민에 잠길 때 주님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위기를 이겨낼 위로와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들의 태도와 행동에 물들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넓고 자유한 사람, 용서하고 베푸는 사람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능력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